먼저 해야죠.
안녕하세요. 요준아입니다. 지금 오늘 제가 사슴벌레 애벌레를 주문을 했습니다. 어, 어, 아주 작은 거를 보내주시는데 가격은 좀 비쌉니다. 장수풍뎅이보다는 가격이 좀 비싸요. 여기 잘 보시면 지금 계속 지금 톱밥 속으로 들어가려고 하고 있네요. 지금 이번에는 제가 한번 사슴벌레를 한번 키워볼 생각으로 이렇게 했습니다. 음, 제가 살짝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사슴벌레들 애벌레입니다. 여기 아, 이게 두, 두 쌍으로 하니까 가격이 좀 비싸요. 장수풍뎅이는 칠천오백 원인데 이거는 이만 천육백 원인가 하대요. 두 쌍을 시키라 하니까 이렇게 땅에 놔두겠습니다. 살짝 예, 오늘은 이렇게 사슴벌레 애벌레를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이상, 이상 마치겠습니다.